그 최근에 그 국내 뭐 그 대기업의 어떤 승소와 관련돼서 어 재판부에서 뭐 준법감시지원단이라는 것을 어 설치 여부에 대해서 뭐 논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런 어떤 재판부에서 너무 과감하게 뭐 새로운 혁신적인 어떤 그런 판결 방향을 제시하고 사법 해결 절차를 어, 도모하는 것은 뭐 바람직하다고 보여집니다만은 잘못하면 재판부의 예단이라든지 또한 어떤 재판의 어떤 불, 어, 균형성이라든지 이런 문제의 제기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조심스러워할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. 과연 이런 어떤 뭐 그 어떤 배려라 그럴까요? 뭐 고려가 하여튼 일반 서민에게도 주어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논란이 있고, 따라서 뭐 그렇다면 이 부분은 장기적으로 뭐 하나의 과제로서 진행될 필요는 있겠죠. 특히 뭐 대안적 어, 분쟁 해결 방안으로서 뭐 논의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조금은 어, 좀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접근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